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핀 서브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스핀 서브는 슬라이스 서브와 탑스핀 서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슬라이스 서브를 이해를 하게 되면은 스핀 서브는 쉽습니다. 스핀이 발생하는 것은 공을 이렇게 정타로 맞는 것이 아니라 측면을 친다든지 윗면을 쳤을 때에 공의 회전이 발생합니다. 이 사이드 스핀이 이렇게 발생하는데, 그래서 공의 측면을 치는 연습이 먼저 되어야 돼요. 공의 회전에 대한 감각. 그래서 먼저 이렇게 공을 안쪽으로 치는 연습. 공의 측면을 치는데 그 이전에 공의 아랫부분을 치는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그리고 공을 옆으로 치는데 이렇게 공의 옆부분을 이렇게 쳐보는 겁니다. 언더로 치는데 공의 측면을 치면서 이렇게 슬라이스 서브를 넣을 때에 볼의 측면을 타격하면은 사이드 스핀이 발생하잖아요. 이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는 continental 그립을 잡고 여기서 아래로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이럴 때 공의 측면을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토스를 하고 여기서 이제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약간은 여기 3쿼터 이 부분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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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사이드 이렇게 정면이 아니라 한 이 정도 어깨 높이에서 스윙을, 그냥 공의 옆을 칠 수 있어서 자연스럽게 사이드 스핀이 만들어지면서 커브를 그릴 수 있는 슬라이스 서브가 되는데, 조금 더 올려주는 거죠. 요 정도 더 올려가지고 정상적으로 슬라이스 서브를 만들기 위해서 볼의 측면을 타격하면 생기는 사이드 스핀에 대한 감각을 익힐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약간 여러분들 이제 볼의 측면을 치기 위해서는 한 이 정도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높이가 몸하고 가깝잖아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하고 조금 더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3쿼터 이제 한 어깨 정도 높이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정상적인 위치에서, 내 위치에서 볼의 측면을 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만들고요. 만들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치시면 돼요. 치면은 공에 예를 들어 측면에 맞고 난 다음에 사이드 스핀이 발생해서 큰 커브를 그리는 듀스 코트에서의 가장 슬라이스 서브를 빛을 발하는 와이드 코스로 상대방을 쫓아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리턴하게 되면은 내가 백핸드로 내가 크로스 코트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돌아서 가지고 오픈 코트가 되어 있는 저쪽 코스로 보내 가지고 득점할 수도 있거든요. 또 복식 경기에서도 와이드 코스를 보내놓으면은 우리가 전위가 poaching도 나갈 수도 있고 가지고 쉽게 또 발리를 할 수 있으니까 지킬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Continental 그립이나 백핸드 Eastern 그립을 잡고 공에 이제 회전을 느끼는 이런 느낌을 들 수 있도록 언더로 우리가 서브 넣을 때 하듯이 이런 서브 연습부터 먼저 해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 들도록 하면서 언더로 이렇게 한번 서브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 볼을 치는 측면에서 볼을 타격해서 사이드 스핀을 만드는 이런 느낌들이 다 연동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슬라이스 서브를 첫 서브로 내가 활용하는데 T존으로 또 넣을 수 있단 말이에요. T존으로 넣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볼의 측면을 여기서 내가 오른쪽을 치고 난 다음에 바로 이렇게 오면은 바로 커브가 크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T존으로 보내려면 이 스윙 방향이 더 바깥쪽으로 가야 되겠죠. 지금 여기서 와이드 코스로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갔잖아요. 갔는 걸 지금 센터로 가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치면은 커브가 그려지는데, 지금 왼쪽으로 크게 와이드 코스로 나가는 커브가 그려졌다라면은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똑같은 토스에서 이쪽으로 많이 가잖아요. 그럼 바깥쪽으로 더 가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T존으로 보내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센터 코스로 오기 위해서는 어쨌든 바깥쪽으로 스윙이 더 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연습하면서 느끼셔야 돼요. 3쿼터 정도에서 이제 여러분들 느끼시면 돼요. 여기서. 그러면 정상적인 높이에서 스윙을 나가는 방향이 바깥쪽으로 조금 더 가게 되면은 공의 커브가 T존으로 가게 돼 있어요. 스윙이 나가는 방향에 의해 가지고 T존으로 보낼 수 있고 와이드 코스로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조금 전에 연습하듯이 몸으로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요. 플랫보다는 서브 성공률이 높고 또 스피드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첫 서브나 둘째 서브에서 슬라이스 서브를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해도 좋아요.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